나의 그림 가을 인데, 햇볕이 아직 따갑다. 등줄기로 땀이 줄줄 흐른다. 어쩌면 우린 그 땀을 먹물 삼아 손과 발, 온몸으로... 삶을 그리는지도, 봄날 한때 어리석게도 모작을 부러워하거나 식은땀을 묻히기도 했지만, 대부분 나의 손과 발, 온몸을 사용하여 이마에. 묵직한 땀방울로 멋지게 그려왔다. 이제 내 그림의 여백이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, 오늘도 흐르는 등줄기를 원천으로 손발에 땀을 적시고 있다. myself believing. It. this myself believe this night